반갑습니다. 12월 7일 집코노미 타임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절기상 대설인데 원래 추워져야 되는데 역으로 좀 따뜻해지고 있죠. 이러다가 성탄절에 뭐 다시 추워지기는 하겠지만 어디서는 개구리가 알도 나왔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주말에 부모님 댁에 그 보일러 새로 설치해드리려고 갈 예정인데 마침 보일러를 꺼야 되는 시점에 날이 따뜻해져서 좀 다행이에요. 예. 효자 흥부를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모두 모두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 송준님, 중국에서도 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갈매기님도. 첫 소식은 실거주 의무 폐지 관련 내용인데요. 이게 뭐 다들 들으셨겠지만 6일에 국토위 소위 그 상정도 안 됐어요. 주택법 개정안이 상정도 안 됐고 이제 9일에 정기국회가 끝나는데 요번에 끝나면은 이제 사실상 연말 내년부터는 총선 모드에 돌입하기 때문에 국회가 개점 휴업한다 뭐 이런 관측들이 있잖아요. 그걸 감안하면은 5월에 21대 국회 회기 종료할 때까지 법안이 뭐 어떻게 진척이 안 되다가 사실상 폐기 수순으로 갈 것 같다는 관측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실거주 의무 폐지 관련 내용이 아예 논의도 되지 않고 있다가 혹시 국회가 일 안 해서 이렇게 짬처리 되는 것이냐? 그래서 제가 한번 국토위 그 회의록을 쭉 다 봤는데 굉장한 격론이 벌어졌고 결과적으로는 이견이 매우 커서 처리가 안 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뭐 국회가 놀았다기보다는 싸우다가 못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의견이 실거주 의무 폐지에 대해서는 좀 달랐다. 근데 왜 자꾸 지연될까? 좀 하나하나 봤더니 뭐 집코노미 콘서트에서도 보셨지만 저희 영상도 올렸지만 정부 자체는 좀 이제 실거주 의무 폐지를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이게 유경준 의원이 발의는 하셨지만 사실상은 정부안이었고 아무래도 지난 정부에서 좀 확대한 제도이기 때문에 이번 정부에서 좀 없애려고 하는 측면이 있었죠. 대선 공약이기도 했었고요. 국토부는 일단 폐지 찬성인데 이거 이제 반대하는 의원들은 이제 어떤 논리냐? 기존에 우리가 실거주 의무를 공공에만 있던 걸 민간까지 끌어온 거는 결국에는 이제 투기하지 말라고 막는 건데 이거를 그렇게 했더니 왜 없애냐? 투기하라는 것이냐? 이제 이런 논리인 거죠. 그래서 이제 국토부가 어떻게 그 반박을 했었냐면은 이게 원래는 내가 뭐 살라고 분양을 받았지만 나중에 이제 아파트가 한 2년 3년 지어주는 동안 자금 사정이 처음에 분양받을 때랑은 좀 달라서 혹은 계산이 좀 빗나가서 당장 입주하실 수 없는 분들이 좀 있는데 그들이 선의 피해자가 되기 때문에 좀 구제해 줘야 된다. 구제하려면은 이 제도가 좀 현재대로 좀 존치되는 것은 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의견이 하나 있었고, 또 이제 사실 뭐 우리가 내 집을 마련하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 있지만 보편적으로는 전세를 몇 텀 돌리다가 사는 나중에 이제 자기가 들어가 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길을 위해서 열어둘 필요가 있다라는 국토부 이제 반박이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다시 이제 반대하시는 의원님들의 의견은 이게 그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금 사정이 갑자기 안 좋아지신 분들, 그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제대로 없앴다가는 이 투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더 많이 유입될 것이기 때문에 제도 자체를 없애는 건 좀 옳지 않고, 자금 사정이 안 좋아진 분들을 혹시 자료 추릴 수 있냐? 있다면 갖고 와 봐라. 그렇게 해서 예외를 적용할 수 있다면 그렇게 예외를 적용하자라는 말까지 나왔었어요. 근데 사실 이게 다 그런 사정이 안 좋은 분들을 발라내기는 행정적으로 굉장히 어렵겠죠. 여기 논란도 있을 거고요. 네, 둔촌주공이 사실은 이제 둔촌일병 구하기를 할 때 마침 실거주 의무 폐지 이제 법안이 발의가 되는 시점이었죠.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행복회로를 나름 굴리셨는데 사정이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의견 나온 것처럼. 김정은 기자님도 들어오셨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반대 의견은 뭐냐면, 두 번째 의견이 아니라 다른 반대 의견은 뭐냐면, 이거는 대안을 위한 반대였어요. 자, 지금 이거 실거주 폐지를 하기 위해서 주택법을 또 뜯어 고친다면은 그 조문, 주택법에 있는 조문을 없앤다면은 나중에 가서 집값이 오를 때 이 실거주 의무를 만들기 위해서 다시 또 법을 고쳐야 되는데 그때 또 국회를 동원해서 법을 만들 거야? 그러지 말고 지금 있는 주택법 자체는 그대로 두고 이 시행 자체는 시행령에 위임하자. 그러니까 법은 그대로 두고 법에서 적용하지 않는 구체적인 사안들, 예외 사항들을 시행령에 갈무리를 좀 해두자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필요에 따라서 혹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시행령은 누가 고치나요? 행정부가 고칩니다. 물론 이제 국무회의에서 재가는 받지만 어쨌든 정부가 필요하면 도입하고 아니면 뭐 예외하고 이런 식으로 관리할 수 있지 않냐. 그래서 법으로 규정하는 것보다 법은 그냥 두고 시행령으로 풀어나가자라는 의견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안은 뭐냐면, 이거는 이제 원래 실거주 의무 폐지 자체를 찬성하시던 분들이 야, 지금 이거는 결국에 원안 통과는 안 되는 각이다라고 인지를 하셨어요. 인지를 하고 실거주 의무 자체는 그래 법에 그대로 두자. 다만 최초 입주 가능일 규정을 없애자. 지금 실거주 의무는 이렇게 돼 있죠. 최초 입주 가능일부터 입주해야 한다. 누가 입주해야 되죠? 수분양자가 입주해야 되죠. 그러니까 최초 입주 가능일이기 때문에 아파트가 지어진 그 시점부터 분양받은 사람이 들어가 살아야 되는데, 최초 입주 가능일 시점에 대한 규정이 없다면 들어가 살아야 되는 건 맞아. 근데 지금은 아니어도 돼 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분양받아서 돈이 좀 모자라. 지금 안 돼. 그렇다면 일단 전세 입주를 받아서 뭐 두 턴을 돌리든 세 턴을 돌리든 마음대로 하다가 매각 전에만 네가 들어가서 살아라 라고 규정할 수 있는 거죠. 최초 입주 가능일 규정을 만약에 손본다면. 이제 물론 나중에 사후 검증을 하는 게 굉장히 복잡해지고 이게 행정력이 필요한 일이겠습니다만 이렇게 풀어갈 수 있지 않느냐라는 의견이 이제 나왔었고, 예. 근데 물론 이런 대안들 당연히 논의되지 않았습니다. 이 상태가 지금 여기까지 왔던 거예요. 마지막 회의에서 이런 것들 의견이 좀 나왔었는데 더 논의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제 9일에 국회가 종료되면은 내년에 열리는 국회를 기다리거나, 근데 내년에 뭐 총선 때문에 제대로 저기 되지 않을 확률이 높다고 하죠. 아니면은 뭐 임시국회를 열어서 손보거나 해야 되는데, 이 돌아가는 각을 보아하니 이거는 이 발의됐던 법안은 결국에 폐기가 될 것 같다라는 게 중론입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실거주 의무 자체가 지금 이미 운영은 되고 있지 않습니다. 거의. 왜냐하면 분양가 상한제랑 연동이 돼 있죠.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는 지역에서 지금 분양하는 아파트들은 실거주 의무가 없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 이제 강남 3구 용산 비롯해서 상한제가 적용되는 지역들, 그리고 기존의 서울 거의 전역에서 상한제가 운영됐기 때문에 상한제가 운영되는 동안 분양받았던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내가 일단 실거주 의무가 적용되는 것으로 입주자 공고문을 받지만 정부가 나중에 이걸 폐지한 다음에 우리들한테까지 소급 적용해서 없어주겠다고 약속을 했었단 말이죠. 그걸 믿고 분양받았거나 혹은 그 말이 나오기 전에 분양받았지만 은근 기대하시던 분들 전부 이제 없던 일로 돌아가는 겁니다. 사실 이게 예전에 지난 정부 때 종부세 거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때도 이제 정부가 발표했는데 국회 통과가 안 돼서 세율 개정이 이루어지지 않는 형태가 한번 있었습니다. 그러다 710 대책이 나왔었지만 어쨌든 국회가 칼자루를 쥐고 있는 정부의 방침들은 곧이곧대로 믿어서는 안 된다는 반면교사가 될 수 있어요. 결국 국회가 법을 고쳐야 되는 문제들은 정부 뜻대로 되지 않는 가능성이 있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인다고요? <laughs> 저희가 집코노미 팀이 어저께 망년회를 했습니다. 약간 이른 망년회를 했는데 제가 정말 몇 달 만에 술을 <laughs> 늦게까지 많이 먹어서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고 지금 다크서클보다 제 장 상태가 심각합니다. 방송 중간에 끊고 나갈 수 있을지 몰라요. 나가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서 끊을 수 있어요.
자, 실거주 의무는 소위 못 넘었지만 요거는 이제 내일 본회의 통과를 기다리고 있는 똑같은 주택법 개정안인데 어떤 내용이냐? 토지임대부 주택 관련 주택법 개정안이 내일 본회의 올라갑니다. 사실 이제 상임위에서 통과했기 때문에 국회 본회의에서 부결될 확률은 낮아요. 근데 무슨 내용이냐면 토지임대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의무거주가 10년이 있죠. 이 10년이 지나면 매각할 수 있어요. 누구에게 매각하느냐? 공공에게 매각합니다. 예. 근데 이거를 공공이 아니라 우리끼리, 사람끼리도 사고 팔 수 있도록 해주는 개정안이에요. 개정안은 두 갈래로 규정했는데 네가 10년 거주를 만약에 다 채웠어? 그러면은 10년 거주를 다 채웠어? 그러면은 사람에게도 팔 수 있게 해줄게. 물론 이게 땅이 없고 건물만 있는 반쪽짜리 주택이기 때문에 이걸 뭐 누가 사겠어 라고 하겠지만 또 나름의 시장이 주변에 이제 다른 아파트들보다 약간 감가가 심할 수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나름의 시장이 형성될 수도 있겠죠. 개인 간 거래가 가능해지면은 토지임대부주택에 대해서 그게 하나 열려 있고, 또 지금 사실 뭐 마곡 같은 데서 SH가 토지임대부 주택을 분양하는데 법에서는 이 공공에 매각하는 건 LH만 이거를 매입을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SH가 분양한 아파트인데 사는 건 또 LH야. <laughs> 개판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정리를 해줬어요. SH도 살 수 있다. 언제? 만약에 네가 10년을 다 못 살고 팔고 나가고 싶다면은 그때 LH나 SH한테 매입 신청을 할 수 있다. 근데 혹시 10년을 다 채웠어? 그러면 개인끼리도 거래할 수 있다. 이렇게 두 갈래로 풀어가는 게 내일 본회의 올라갑니다. 네. 배에 소리 나는 거 <laughs> 들리시죠? 예, 상태가 안 좋습니다. 제가 지금 속사정이 안 좋아요. 자, 그리고 요거는 진짜 빅뉴스라고 생각하는데 문화일보 단독 기사였어요. 엊그제 나왔었나요? 서울시에서 용적률 거래 제도를 도입한다. 이게 제가 용적 거래 제도라고 썼는데 우리는 이제 용적률 거래 제도로 읽어야 좀 편하고, 용적 거래제는 어디 그 표현이냐면은 서울시 해명자료에서 용적 거래제라고 규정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게 공식 명칭인 것 같아서 요걸로 가져왔어요. 어쨌든 이 개념이 뭐냐면은 이제 뭐 부동산은 결국에 용적률이 사업성을 결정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우리 동네, 우리 땅에, 내 땅에 용적률 300%까지 지을 수 있어. 삼종주거지야. 근데 내가 이걸 꽉 못 채우는 상황. 뭐 예를 들면 고도 제한이 걸려 있거나 문화재 옆이거나 해가지고 나는 300을 뽑을 수 있지만 100으로만 짓고 살아. 그러면 나머지 200에 대해서는 손해보는 거잖아요. 3종 주거지인데. 이런 곳들에 대해서 이렇게 남는 용적률을 옆에다가 혹은 다른 지역에 다른 건 필요한 곳에 팔 수 있게끔 열어주는 제도를 도입한다는 겁니다. 어디서? 서울시에서. 오세훈 시장님이 요거 뭐 일본 가서 막 견학도 하고 오면서 봤었죠. 일본이 그걸 뭐 많이 했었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뉴욕도 공중권이란 이름으로 거래해서 이쪽에서 안 되는 거 옆 건물에 팔아가지고 그 건물 되게 초고층으로 여기저기서 공중권 사서 높게 짓고 그런 사례들이 있었죠. 허드슨랜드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 공중권처럼 한국도 그걸 도입할 한국이 도입한다기보다는 서울시가 우선적으로 도입할 각이다. 물론 이제 이 기사가 난 다음에 서울시에서 해명 자료를 냈어요. 결정된 건 아니지만 우리가 내년에 연구 용역을 발주는 할 거야 라는 게 정리가 됐습니다. 결국에 용역이 끝나면 서울시에서 도입할 가능성이 있겠죠. 굉장히 뭐 혁신적인 시스템일 수도 있고요. 예, 부동산님 말씀처럼 TDR. 예. 근데 비슷한 게 있었어요. 사실은 우리가 결합개발이라고 이게 그 개념만 존재하다가 실물은 거의 못 봤었는데 최근에 분양했던 이문 아이파크자이 이문 3구역 분양에서 이 결합개발의 사례를 우리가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문 3구역이 그 큰 덩어리는 여기 있고 저쪽 위에 경희대 외대 뒤쪽인가요? 그쪽에 그 조그만 구역이 하나 있죠. 그래서 3-1구역, 3-2구역 이렇게 나눠졌는데 여기가 이제 고도 제한인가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못 뽑아먹는 용적률을 이쪽에 주도록 하는 게 1번이고 2번은 요 땅만 따로 떨어져 있으면은 이 고도 제한 걸린 땅 누가 개발하겠어. 그러니까 너네가 개발할 때 여기도 묶어서 개발해. 이게 이제 결합 개발의 개념이었는데 요번에 등장했었고, 예. 요거는 어쨌든 결합개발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건데 결합개발이 아니어도 이제 거래를 아예 할 수 있도록 열어주겠다. 열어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서울시에서. 그러니까 만약에 뭐 이제 땅을 좀 내가 좀 갖고 있어. 근데 이 동네 개발이 안 돼 라고 하는 분들 그냥 이제 막연히 갖고만 있는 게 아니라 그 권리를 팔 수 있는 시장이 되는 거죠. 나머지 하나의 사례는 신월곡 1구역과 성북 2구역이라고 부동산님이 친절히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도 결합개발이 두 군데밖에 없다고 들었거든요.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두 군데밖에 없다고 들었는데 하나가 이문이고 나머지 하나가 부동산님 말씀하신 신월곡 그리고 성북 2구역의 결합개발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해장 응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서두르고 있어요. <laughs> 자, 오늘 썸네일에 걸었던 메인 기사인데요. 결국 이제 신임 앞으로 바뀌실 수 있는 국토부 장관 후보자 박상우 국토부 장관 후보자의 이제 워딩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지명된 이후에 뭐 여러 가지 말씀들 많이 하셨는데 첫 번째는 뭐 아파트에 집중된 공급 형태를 다양화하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집값이 내리는 상황인데 나는 기본적으로 규제 완화의 입장을 갖고 시장을 대할 거야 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사실 이제 공급적인 측면에서 먼저 보자면 얼마 전에 정부 공급 대책 나왔을 때도 뭐 도생 같은 거 좀 언급했었거든요. 공급이 좀 쉽게 하겠다, 촉진하겠다. 그런 측면에서의 규제 완화도 앞으로 뭐 카드를 꺼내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아파트에 집중된 공급 형태, 그러니까 아파트가 아니어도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 측면에서 보면은 뭐 도생, 또 생숙 관련해서 또 뭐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도 해볼 수 있고, 오피스텔 이제 건드려달라는 요구도 굉장히 많은데 세금 관련한 부분들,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불만 갖고 계신 건 오피스텔에 붙는 이런 세금들이잖아요. 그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주무부처가 국토부가 아니기 때문에 세금은 특히 취득세 문제는 행안부에서 풀어야 되고, 양도세 문제는 종부세 문제는 저기 기재부에서 풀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국토부 장관께서 결정하실 수 있는 사안은 아니죠. 대신 뭐 공급 비율 이런 것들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 같은 경우. 그리고 뭐 이제 하셨던 말씀들을 좀 풀어보면 이런 것들이 있어요. 과거 40년이랑 다르게 인구도 감소하고 있고 노령화가 다가온다. 그래서 한국은 이제 옛날처럼 1000가구짜리 아파트 짓던 시대 끝났다. 주택 수요가 좀 다양하게 변화하고 있고, 특히 혼자 사는 분들, 1인 가구들 굳이 아파트일 필요 없는 분들이다. 그러니까 뭐 공유주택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주택의 공급 형태를 다변화할 필요가 있다. 예, 맞는 말씀인데 저 같은 1인 가구도 사실 아파트를 꿈꾸고 있긴 합니다. 1인 가구도 뭐 옛날 말로 17평, 21평 정도의 아파트를 머릿속엔 그리고 있어요. 다만 돈이 없기 때문에 못 갈 뿐. 왜냐하면 이제 도생 같은 경우가 쉬운 주택 공급으로 공급자들은 생각할 수 있지만 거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결국 나중에 이제 뭐 그 주차라든지 이런 관리의 문제가 불거질 수 있어서 아파트의 형태를 좀 선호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규제에 관련해서는 대표적인 시장 규제로 조정 대상 지역을 꼽았는데 이런 표현들을 했어요. 자, 다운턴에는 빠르게 겨울옷을 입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하락장에는 하락장에 맞는 정책을 펼쳐야 된다. 어떤 정책이냐? 결국 규제를 완화하는 거죠. 그리고 난 시장주의자냐 아니냐 이렇게 따지는 건 중요하지 않다. 공무원은 계절에 맞는 옷을 빨리 갈아입는 게 공무원의 역할이고 이걸 빨리 하는 게 유능한 공무원이다. 결국에는 이제 시장 상황에 맞춰서 규제를 빨리 풀어야 된다. 나는 그런 사람이야 라는 걸 굉장히 우회적으로 표현하신 거죠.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언급했지만 대표적인 시장 규제로 조정 대상 지역을 꼽았다는 거는 조정 대상 지역을 풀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조정 대상 지역 어디 남았죠? 강남 3구랑 용산구까지만 묶여 있고, 조정 대상 지역 풀리면 어떻게 됩니까? 일단 세금에서 자연히 일단 비과세 측면에서는 2년 거주 없어집니다. 2년 보유만 해도 되는 것으로. 물론 이제 비과세는 이게 조정대상 지역이 풀린 이후에 취득분부터 적용되는 거죠. 그리고 양도세 중과 당연히 안 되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분양받는 분들 입장에서는 <clears throat> 이 지역들에 적용되던 실거주 의무 없어지죠. 앞에서 우리 실거주 의무 때문에 싸운다고 막 하지만 어쨌든 이제 앞으로 강남 3구와 용산에서 분양한 아파트들 실거주 의무가 안 붙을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되고 그 이후에 분양하는 단지라면. 물론 그 전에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 의무가 그대로 살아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제이크님, 이번 국토부 장관 정책은 상승 하락 어디 쪽일까요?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고 시장 상황에 맞춰서 나는 하겠다. 빠르게 계절 옷을 입겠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지금 시장이 꺾이고 있다면은 맞춰서 규제도 빨리 풀고 시장 활성화를 할 거고, 시장이 오르고 있다면 맞춰서 규제도 강하게 빨리 내놓을 거다라는 거죠. 나는 이런 사람, 나는 이런 스타일이야. 나는 뭐 이제 섀도우 복싱 하는 복서야. 뭐 이런 걸 설명한 거예요. 자기의 성격에 대해서. 모든 자산은 우상향님, 원희룡은 대선까지도 바라보는 사람이라 집값을 잡는다는 신호를 준 거고, 이분은 그게 아니니 강보합 정도의 상황을 유지하려 하겠죠. 그러니까 약간 온도가 조금 더 미지근하게 볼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박상우 후보자 지명된 다음에 이제 이력을 좀 많이 언급을 하는 언론들이 많았는데, 그러니까 MB 정부 때 주택토지실장, 그러니까 주토실장이 사실상의 이 주택 정책들의 거의 뭐 헤드죠. 꺼내는 그 부처의 헤드죠. 2010년부터 12년까지 주토실장을 하셨고, 박근혜 정부 때는 이제 LH 사장이 되셨습니다. 되셨는데 정권이 바뀐 다음에 문재인 정부 때도 LH 사장을 계속 개임해서 정상적으로 퇴임을 하셨어요. 물론 그 이후에 LH에 너무나도 많은 일들이 벌어지긴 했지만 어쨌든 그래서 이제 뭐 십몇 년 만에 관료 출신 국토부 장관이 나온다 아마 이런 기사들이 많았는데, 뭐 전문성 있는 장관이다 했는데, 사실 우리가 직전에 김현미 장관과 원희룡 장관이 정치인으로서의 장관이어서 그렇지 그 사이에 누가 계셨죠? 예. 변창흠 장관도 뭐 커리어로는 어마어마한 전문성을 가지신 <laughs> 분이었는데, 불행하게도 LH가 나무를 심고 하는 바람에 불명예스럽게 이제 가셨죠. 예. 중간에 한 번 더 계셨죠. 예, 노경환 장관 계셨었죠. 예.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많이 오셨었어요. 국토부 장관 자리에. 직전에 뭐 지금 뭐 언급하고 싶지 않습니다. 원희룡 장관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아직 직무가 끝나지 않았는데 또 뭐 행사 참석하셨다가 구설도 오르고 하는 상황이긴 하죠. 근데 모든 자산 우상향님 말씀하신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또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 장관의 출신 배경으로 놓고 봤을 때 정책을 대하는 온도가 이렇게 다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는데, 물론 이제 만약에 집값이 오른다면 오르는 채로 놔두실까요? 그렇진 않을 것 같긴 합니다. 병님, 2주택까지 취득세 중과 X는 조정 대상 지역이 없어진다면 어떤 변화가 올 것인가에 대한 답변이신 거죠. 예, 맞습니다. 취득세 중과가 조정 대상 지역과 비조정 대상 지역이 다른데, 조정 대상 지역은 2주택부터 중과가 되고 비조정 대상 지역은 3주택부터 중과가 됩니다. 예, 좋은 포인트 지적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냥 예상은 나중 규제 해제를 이제 말씀하시는 게 수요자 입장에서의 규제 완화가 엄청 막 전방위적으로 이루어진다기보다는, 물론 이제 조정대상 지역 언급하시긴 했지만 수요자 입장에서 규제 완화보다는 공급자 입장에서의 규제 완화, 그러니까 저번에 공급 대책에서 봤던 공급자들만을 위한 대책에서 봤던 뭔가 주택 공급 형태를 다양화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풀어나가시지 않을까. 왜냐하면 또 그런 걸 할 수 있는 적기가 이 시장이 꺾일 때 그 이제 뭐 PF나 건설사들 망하지 말라는 측면에서 풀어나갈 수 있는 명분이 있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규제 완화라는 단어가 누구를 위한다기보다는 누구에게 포커스가 더 맞아 있는 규제 완화일 것이냐 측면에서 저는 공급자들에게 더 맞는 규제 완화를 말씀하신 게 아닐까, 예상해 봅니다. 갈매기님, 이게 저는 피아노를 못 칩니다만 피아노를 치는 분들이 이 머리가 두 개가 있죠. 그러니까 한 손은 그 음계를 치지만 한 손은 화음을 치잖아요. 코드를 치잖아요. 똑같습니다. 저는 입으로는 이거를 PT를 보면서 말하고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저의 근육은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뇌에서 두 가지 회로로 돌리고 있어요, 지금. 3기 신도시 대거 분양 전까지는 이제 하락으로 방향을 잡기는 힘들 것 같아요. 금리란 악재도 해소되는 분위기라. 시장 상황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의견이 있기 때문에 되게 이 뭐 이제 말씀하시는 상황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듣고 이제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사실은 방송 들어오기 전에 지사제를 하나 이제 먹고 들어왔는데 그래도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송은 30분 남기지 않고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연내 저희가 40만 목표였는데 제가 11월 말에 좀 빠지게 되면서 목표 달성에는 멀어지고 있지만 40만 못 채우면 잘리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이 도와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예. 혹시 지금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laughs> 제가 뭐 어제 집코노미 팀 송년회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되게 개인적으로 되게 오랜만에 술자리에 이제 참석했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후유증이 있지만, 근데 제가 그동안 이제 그 저녁이 있는 삶, 술이 없는 삶을 살다가 오랜만에 술을 마셔보니, 아, 술이 없는 삶이 좋구나. <laughs> 이렇게 배도 힘들지 않고. 예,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예, 저는 이제 맛있는 점심 먹기 전에 화장실 가봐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맛있는 점심 드시고 또 다가오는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총총.